안녕하세요, 사금모태산입니다. 아니 아니 새벽부터 금캐로 왔습니다. 여기는 남쪽이에 그랬나, 해가 일찍 뜨네. 어, 근데 저기 저 아저씨도 오셨어요. 아이고, 인사는 착실하게 참 잘해요. <laughs> 오늘도 금을 아, 열심히 한번 캐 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와서 금을 캐는 게 아니라 소풍을 왔어요. 소풍을 와갖고 놀다 보니까 금도 못 캐고. 아, 이게 뭐냐면 어, 한국에서 나는 누비입니다. 누비. 누비인데 명령하지 못해갖고 이건 그냥 한국에서 이런 누비가 나온다는 식으로 어, 기념으로 넣어놓고, 금은 얼마 못 캤습니다. 금이 금 같지도 않아요. 더러워요. 시커먼 게. 아, 오늘 얼마 못 캤습니다. 오늘은 이제 그냥 노, 노, 노는 식으로 캤으니까 그렇고 내일부터 열심히 한번 캐 보겠습니다.